아, 술 존나 맛있네.
이제 아저씨 컨셉으로 가는 거야?
어, 마 개새끼야. 물 존나 맛있네. 그래서 애들 부를까?
오케이, 불러야지 이제.
아, 저희 오늘 Sea of Thieves 할 거고요.
예.
오늘 컨셉 제대로 잡았습니다. 마 개새끼야, 씨발 넌네.
여보세요?
마 개, 아, 라장.
그건 무슨 말투인가요?
야, 지랄하지 마.
<laughs>
라장 똑바로 해. 야, 얘들아, 나 진짜 재밌는 거 생겼다.
이거 봐!
아, 하지마!
야, 이거 봐봐봐!
뭐가 바뀐 건데?
신기하지? 너 진짜 고추털 하나씩 뽑는다, 진짜 이거.
라장형 뽑을 거 없어.
안돼.
얼마 전에 다 밀었으니까.
야, 그거 비밀 아니야?
야, 근데 그거 봉파리가 뽑아줬어.
진짜 더럽더라.
야!
거기 안에 곰팡이 자라고 있더라.
아, 야, 그런 말 하지 마. 더러워 죽겠으니까.
아, 진짜 존나 더러워.
곰팡이는. 야, 곰팡이는 좀 그렇다.
진짜로. 아.
야, 라장, 오늘 컨셉 기억 안 나? 빠져가지고.
오늘 컨셉은 젠틀맨 아닌가요?
마띠 마띠 악녀 누나 맨 마띠.
새끼야, 너 계속 나오네.
너가 또 집합해야겠어?
형 제발 정신 차리고 살아.
너 또 알몸으로 물구나무 서고 싶니?
아, 아 아닙니다. 아, 아.
똑바로 하자.
네, 죄송합니다.
저희 오프닝 멘트 합니까?
Sea of Thieves.
다들 준비됐나?
아, 저건가 봐.
뭐 개새끼들아!
네, 선장님.
아!
아니, 연결은 했는데 제안할 친구가 없다는데 무슨 일이야 이게?
<laughs> 너 친구 없다는 거잖아.
아이 마띠 마띠 그거
맞지 맞지
뭐래 뭐래.
마띠.
기석이야 죽고 싶나? 나 서비스가 자꾸 중시, 중지되는데?
배 뭘로 할 거야?
나 서비스가 일시적으로 중단됐다면서 계속 다시 시도하래.
마, 내가 핵 쓰지 말라 했지. 존나게 쓰니까 걸렸잖아.
미안하다. 나 결제 다 했는데 게임 시작 안 되면 안 된다 진짜.
참 들겠다 마 이러다.
선장님 배 가라앉습니다.
아, 안 돼. 나 안 되면 어떡하지, 얘들아?
아, 이제는 뭘 들어가야지 뭐.
<laughs> 아니, 이게 왜 됐다가 안 됐다가 막 이러지?
여기까지입니다.
아! 내가 오프라인이었네.
게임 one two day 합니까?
아, 아니 뭐 있는 당신이가.
아, 미안하다, 개쉐이들아.
오이 오이 마왕콘. 아무리 그래도 그런 식으로 빵 대가리 짓 하면 안 되지.
아이고 오늘 막 선장은 우리 악녀콘이 아니네.
그거 약간 그거 같은데? 그거 그 뭐지?
드립을 칠 거면 빨리빨리 쳐라. 예.
저희 제일 큰 배를 할 거예요. 제일 큰 배. 역할들이 좀 중요한데 들어가서 하면서 얘기할게요.
맞아.
준비되셨습니까?
막 준비다.
이거 이거 닉네임을 어떻게 본다고?
이게 다 닉네임이야.
이거
근데 안, 바, 안 바꿔서 저렇게 뜨는 거야, 사람들이.
어, 어,
그래. 뒤에 번호를 해, 죄수 번호로.
어.
죄수 번호 이상.
일공팔 이러면서
난 everyday 티아라로 불러줘.
이름이 좀 깜찍하네.
<laughs> 마 준비됐나
오케이.
야, 누가 야, 애...
개쉐이들아. 니네 그 간략하게 설명을 할게요.
네.
여러분께서 Q를 꾹 누르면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렇게 나와 있어요.
네.
거기서 F를 더 누르면 이렇게 음악도 할 수 있어.
막 개새끼야!
씨발 축제다 개새끼들아!
막 개새끼야!
아, 나 신나네. 막.
아무튼 이렇고, 자 보시면은 여기에 랜턴 클릭하시면 불 껐다 켰다 할 수 있고, 여기 삽을 보면은 이제 나중에 땅을 파는 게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망원경도 있어요. 이거 클릭하시면 망원경도 보입니다. 야!
숨이 많이 졌네.
야, 라장 되게 순하게 생겼어.
야, 너 얼굴
야, 라장 얼굴 봐봐. 생각보다 순하게 생겼다.
아, 뭐야, 눈 왜 이렇게 초롱초롱해?
<laughs> 눈. 자, 여기가 저희 대망의 저희 배입니다.
오케이, 랜턴.
올라오셨으면은 여기 방향키가 있습니다. 이 방향키는 봉파리가 잡을 거예요.
아, 왜 싫어?
어. 아니야, 운전병이야.
운전 달아줄게.
그리고 운전병이고.
아, 싫어!
자, 보시면은 여기 도, 우리 기덕이가 접어보세요.
에, 에, 없죠?
위로 올려서 위로 쭉 올려요. 화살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자, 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자, 자.
잘한다. 어, 잘하네.
아, 뭐 천직이네, 천직.
어, 천직이네,
와, 그냥 평생 저거 하면
아, 마스. 내
천직이네.
되겠네.
어릴 때 원피스가 꿈이었다.
<laughs> 그, 저, 야, 자,
아닙니까?
네.
여기 오시면 다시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, 그, 아시죠? 올릴 때 이렇게 여러 명이서 이렇게 두구두구두구두구.
아, 어, 어, 어,
아, 올리지 마, 올리지 마, 올리지 마. 올리면 안 돼요, 올리면 안 돼요, 올리면 안 돼요. <laughs> 이거 존나 웃기네.
<laughs>
어, 어.
이 작살 이렇게 항해를 하다 보면, 봉파라,
악살.
물 가고 있어.
저 물에 빠져봐. 가봐. 어, 오케이, 가봐. 자, 봐봐.
뭐야?
오, 뭐야?
이렇게 끌고 올 수도 있어.
오, 네?
진짜 돼. 진짜 구할 수가 있어. 자, 이제 대망의 밑에 층으로 간다면 여기 맥주통도 있어요. 여기 맥주. 이렇게 맥주를
아, 맞네, 맞네.
아.
추, 채울, 채울 수 있어. 마시면은 어지럽다. 마시면 어지럽다.
아, 저거, 어, 선생님 앞에 안 보여.
<laughs> 마시지 말라니까 내가 후회한다고 했지.
어, 취, 어, 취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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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카카오 택시 좀 불러줘.
넌 그렇게 많이 마시지 말라고 했잖아.
쇼.
삐뽀야, 바다로 가자. 아, 씨발, 상어 잡으러 가자, 삐뽀야.
와라 와라. 안 돼! 안 돼, 씨발. 자, 됐다. 와라.
아, 이거 다 피는 게 레전드인데 이게.
어. 그래서 이게 요리를 한다 그랬잖아.
식료품이 어디?
요리를 하는 거는 과일은 요리가 안 돼요. 나중에 물고기나 뭐 여기 보면 돼지. 어? 돼지?
되지?
뭐지?
말이 심하네 진짜.
뭐 확인했어.
돼지.
죄송합니다.
어.
그래, 그래, 마, 민기덕훈 안 그래도 그냥 돼지 새끼는 조금 심했지.
<laughs> 그건 좀 아니지 않나요?
죄송합니다. 이 씨바 똥마음이었는데 들켜붙네.
아, 똥맘.
그래, 앞으로는 그 속마음 좀 움키고 댕기라. 오줌이가 조금 마려운데 갔다 와도 되겠나? 그래, 그래, 갔다 올게.
바다에다 싸고 온다.
그래.
귀 다들 막고 있으라. 아마 쓰나미 밀려올 거다.
아. 아, 아니 쓰나미 밀려온다고 귀 닫고 있다고 쓰나미가 안 오나요 그러면?
아, 아, 이 올라오는 길이 어디야?
위에 많아, 위에.
얘들아 여기 나 보여?
아, 뛰어내려봐라, 마. 씨.
나 진짜 뛰어내린다. 얍.
아, 뛰어내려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와 진짜 무서워. 아 살려줘. 야 빨리 살려줘. 빨리 살려줘. 나 이거
<laughs>
드디어 해치웠나.
이 배는 우리 거다. 그래, 그래.
빨리 살려야 돼. 나 살려야 된다니까.
이제
어, 어, 야 저 세상 갈 뻔했네 개새끼야.
<laughs>
아, 이거
저, 야 쟤 놓고 가자. 어때?
마, 얘들아, 템 더, 템 덜, 덜했다, 템 덜 파밍했다.
<laughs>
야, 여기 숨겨진 공간 있다, 숨겨진 공간.
아 핑크 발바닥 봐. 겨우죠.
총, 총알은 어디서 장전해?
대포알을 가져올 수가 있어.
아, 여기
발 뒤에 뒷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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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요 님들.
뭐야, 개 귀엽다 이거. 파이랑 비슷하게 생겨서 더 귀여운 것 같아.
진짜로.
오케이, 그러면은 그 뭐냐, 돛, 돛,
짠.
어, 뺐을 수도 있어.
돛 뛰기는
<laughs> 대포의 실화!
야, 이거
안돼!
대포의 실화 날려버려!
안돼! 안돼 개새끼야!
대포의 실화!
돈 내리자.
응. 오른쪽 끝으로 곧 각도 설정해야 돼. 확 펴지는 곳으로 두면 돼.
저게 또 뭐 있는데 저거. 뭐야 이거 오른쪽 뭐야?
뭐야!
와!
뭐야 뭐야!
팔십 에미지!
그거 발사 못해! 발사 못해! 각도 안 돼!
오른쪽으로 돌려, 오른쪽으로 쭉 돌려!
야, 이게 뭐야? 와, 이...
내가 수리할 테니까 둘이 발사해. 와.
오른쪽으로 돌리고 있는 중이야?
절로 간다. 쟤 절로 간다.
아니, 아직 따라 붙는다. 아직도 있다, 아직도.
어? 보라색 번호?
야, 아파!
대포알이 없어, 대포알이 없어.
야, 너무 당하는데, 우리?
나, 나 죽었어. 대포 직방으로 맞고 죽었어.
야, 나 죽어!
얘들아!
나 살려줘!
화살탄은 왜 장전해놓은 거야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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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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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죽었어, 이거.
아직이야!
이거 배 가라앉는 거야.
얘 포기하지 마!
아니야, 수리를 못해.
포기하지 마, 포기하지 마!
수리를 못한다니까, 바보들아.
아, 가라앉는다!
안 돼!
와, 이거 배 가라앉는 거 봐. 와, 걔 가슴 아파.
그럼 우리, 우리 또 그거 퀘스트 다시 하러 가야 되는 거야?
어떻게 네 배로 돌아간다는 거야?
가보고 만약에 또 다시 하면은 그만해.
다시네? 일곱 시 다시.
뭘 그만해? 이 게임을 그만해?
어, 오늘은 여기까지라고.
나 이거 한 일곱 시까지 하는 줄 알았단 말이야.
어디부터 다시야?
처음부터.
크라우드 그, 아, 오케이. 두 시간 튜토리얼 했으니까 이제 게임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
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합방 진짜 즐거웠어요.
다시 가야지 뭐.
예.
아! 깜짝이야!
힘내세요 여러분들.
어.
원래 바다일이라는 게 막 호락호락한 게 아닌 거 다들 잘 알지 않습니까?
제가 이 퀘스트만 다섯 번째라고요.
방금도 실패했다. 그러면 거기서 끝. 그래.
그럼 플런더 전초기지로 가면 될 것 같아.
전 진짜 이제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.
그러면
나 밥만 가져올게. 브레이크 타임 가지자.
알았어.
조금 쉬어.
아, 잠깐만 갔자.
아 그래 그래 그래.
나도, 나도 커피 좀.
아,
뭐야, 나만 있는 거야 이러면? 안녕하세요, 민기덕입니다. 저희는 지금 배로 타고 가다가 보물을 주웠었는데 거지 같은 해적선 두 개를 만나가지고 때로 침몰을 했던 상황입니다. 그래서
된장찌개를 시켰는데 문 앞에 계속 있어가지고 차가워졌어.
마띠 마띠 된장찌개 또 차가워야 맛있지.
아닌데요.
그러면 대표 먹던가?
에?
아우, 아우, 아, 존나 맛있네.
뭐 된장찌개로 사우나 하는 것 같아. 아, 좋다. 아하.
얘들아, 내가 잡은 물고기 봐줘.
야, 뭐야?
진아. 아,
뭐야?
이름 뭐야?
Seafoam Splashtail.
발음 살살해라, 새끼야.
물고기 굽는 중.
왜?
아, 거...
어이, 씨발.
왜? 씨발 꼽냐?
내 물고기 지금, 씨발, 꺼져라. 꺼져라. 내 물고기 안 돼. 아!
이게 뭘 고기?
니, 니, 니 물고기 안 줄 거다.
새끼야.
니는 씨발, 우리끼리 먹을 거다.
야, 물고기 주라고.
씨발, 니 건 없다.
된장찌개 먹더니 목소리도 고소해졌네.
머티 머티.
마띠 마띠
머티 머티.
<laughs>
맛이 있지?
어, 어, 저기요.
<laughs>
살려주세요. 살, 살려주세요.
아니, 뭐 하다가 고기 걸, 고기 걸.
주세요.
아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아!
따라와 따라와 따라와.
살려주세요! 난 배가 보이지도 않는데?
안 될 것 같다. 인어 타고 와야지 뭐.
어, 이번에 여자 인어인데, 나?
다 살짝 올리자.
어? 예뻐?
뭐야, 나도 빠질래.
아야, 오른쪽 오른쪽! 왼쪽 섬 왼쪽 섬.
저거 나무 있는 거, 나무 있는 거.
어어어.
오케이 오케이.
보이지 않지만 보일 거야.
잠깐만, 이거 도 돌려야 돼. 아, 님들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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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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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요.
개새끼야.
단 내려야 돼요. 단 내려야 돼요.
개새끼야!
단 내려야 돼요.
가까이 오지 마. 가까이 오지 마. 가까이 오면 이 고양이는 없다.
나이스. 하!
오케이.
여기도 너무 작은데? 섬이?
일단 가봐.
근데 내 스나이퍼로 상어 쏘고 있어. 뭐, 너 세 발 맞췄어. 죽었다, 죽었다. 세 발 맞췄는데 죽었다. 상어 죽었다. 상어 죽었다. 아, 진짜 갈 거라.
어, 터뜨려!
나이스!
빨리 찾자, 그냥 빨리 찾자. 계속 나올 거 아니야, 어차피.
야, 보석이다.
몰라, 또 다 죽이면.
빼자, 그러면. 다 찾았으면.
여기 다 털, 털었어, 섬? 자, 출발하자. 불편하거든?
어디가, 뭐해?
<laughs>
이렇게.
그 누가
손 자리 꽉 찼어. 야, 너네 안 좁아? 앞에?
아, 안 좁아, 안 좁아.
에이, 안 좁아, 안 좁아.
아이, 뭐 원래 다 이렇게 부대 끼면서 사는 거지 뭐.
야, 빈틈이 없네.
기분 탓이야, 기분 탓이야.
아, 그럼 아, 우린 편해.
아, 기분 탓이야?
아, 존나 안 되네. 개먹어갖고, 이 뚱땡이 새끼들.
<laughs> 왜 자꾸 옴념념거리냐고, 입에. 오, 야. 바깥이 좀 넘네.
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 누가 키 좀 잡아주세요.
나 유튜브 좀 올릴게요. 잠시만 키 좀 잡아주세요.
오케이.